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SMS 발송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그인을 먼저 그루브웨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진행이 되시면은 위쪽에 보면 상단 탭에 SMS 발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자, 왼쪽으로 쭉 보시면은 문자 발송 단문, 장문, 대체 발송 내역이 있습니다. 단문이나 장문이나 대체 내역에서 발송을 하신 후에 실제로 발송이 되어진 내역을 확인하는 곳이 발송 내역이고요. 먼저 단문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단문을 보시면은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좌우로 나뉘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발송 대상자의 전화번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전화번호를 하나씩 일일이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738 9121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요. 또는 그냥 아예 넣지 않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이걸 넣고 나서 보시면요, 요 아랫부분에 2명이라고 뜨죠. 요게 반드시 떠야 돼요. 어떤 경우는 이게 0명으로 나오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를 보시면 되겠죠. 메시지 보내는 내용은 일단은 제목이 필요하겠죠. 제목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내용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용 다음에 어디에서 보냈는지 발신지가 나와야 되겠죠. 내용이 발신지가 나와야 됩니다. 요것들을 내용을 정확하게 체크하지 않으셔서 나중에 다 보내고 나서 보니까 제목이 없거나 어디서 보냈는지를 내용을 안 넣거나 해서 다시 보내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 많은 그 비용이 발생을 하니까는 미리미리 이렇게 메모장 같은 데다 놓고 미리 내용 넣으신 다음에 확인하시고 재차 확인하신 후에 복사해가지고 집어 넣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다음에 callback 번호라고 있어요. 어디에서 보내는지 뜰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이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요것들이 내용이 없다고 하면은 사업지원본부 전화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넣어드리게 되고요. 그다음 발송을 보내면은 완료가 됩니다. 또 완료가 되면은 실제로 완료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냐면은 문자 발송 내역에 들어가셔서 본인이 보낸 내용이 뜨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문에서 내가 보낸 내역이 막 20건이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발송수가 20건, 그다음에 성공 건수가 20건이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은 전화번호를 다 넣으신 다음에 맨 밑에다 자기 전화번호 하나 넣으세요. 실제로 나한테도 왔는지 확인을 어떻게 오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단문이긴 단문인데 한꺼번에 많은 번호들을 넣는 케이스들이 있겠죠. 이런 케이스들은 예를 들면 이렇게 복사를 해서 컨트롤 C 하고 여기다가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V를 하니까 안 되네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여기 써있죠. 복사 시 마우스 이용이라고. 컨트롤 V 대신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셔서 붙여넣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자, 붙여넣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빵명으로 돼 있죠? 이 경우에는 여기서 엔터를 한번 쳐주시면은 밑에 숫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밑에서 깜빡깜빡 하니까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는 아까처럼 동일하게 집어 넣으시면 되고요. 45자 이내에 넣으시면 되고요.
자, 선택할 거 자기 거 선택을 하셔서 발송을 하시면 됩니다. 발송하신 다음에 발송 내역 당연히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번호에다가 맨 밑에다가 자기 거 하나를 더 집어 넣으셔가지고 발송을 하게 되면은 확인하기는 더 쉽겠죠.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장문 발송입니다. 장문 발송의 케이스는 다 똑같은데 여기 제목에 100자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내용에 한글 1000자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다 좋은데 비쌉니다. 이게 한 건에 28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단문으로 보낼 수 있도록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비용을 좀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이 단문으로 보냈을 때는 한 건당 9.6원이 들어가고요. 장문으로 보냈을 때는 한 건당 28원이 들어갑니다. 건수로 보면은 9.8원, 28원이니까 별로 비싸지 않은 것 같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작년에 한 해만 해도 1,300만 원 정도가 들어갔고요. 올해는 벌써 8월까지만 해도 1,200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까지는 약 1,500만 원 이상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좀 이 비용도 너무 많이 나가는 비용이라고 보여지니까 좀 줄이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줄이면 좋으냐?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분석 결과 약 30% 줄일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아까 내용이나 목적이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미리 메모장에 넣은 다음에 확인하신 후에 보내시면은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실수로 나가는 비용이 좀 큽니다. 그걸 비용이 나가지 않도록 미리미리 메모장에 넣어서 확인하신 후에 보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문으로 되도록이면 보내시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약 3배 정도가 비싸요. 어떤 식으로 보내시면 되냐면요. 좋은 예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어떤 예가 좋냐면은 이런 식이 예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간단하게 내용을 넣고 실제 안에 내용은 이렇게 URL로 넣어주는 거죠. URL로 넣어서 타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런 케이스들. 국제교육원 외국어 강좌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제목이 들어가 있죠. 내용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바로 그냥 구글 들어가면 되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면은 굳이 그 장문의 그 SMS를 비용을 내지 않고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SMS 발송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